자기 자신을 위한 사랑의 첫걸음. 자기 자신을 위한 사랑의 첫걸음은 개인의 행복과 정신적 건강을 위한 기초가 된다. 심리학자 루이즈 헤이는 자기 사랑은 모든 사랑의 시작이라고 강조하였다. 자기 사랑은 자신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으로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첫째, 자기 인식은 자기 사랑의 핵심이다. 우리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심리학자 다니엘 골먼은 자기 인식은 감정지능의 기본이라고 설명하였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다. 둘째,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자기 사랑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자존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가 있다. 심리학자 캐롤 드웩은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하였다. 이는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힘을 제공한다. 셋째, 자기 돌봄은 자기 사랑의 실천적 방법이다. 자기 돌봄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으로 규칙적인 운동, 올바른 식습관, 충분한 휴식 등이 포함된다. 심리학자 셀리 호크스는 자기 돌봄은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중 하나라고 강조하였다. 이러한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 마지막으로 타인과의 비교를 지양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불안감을 느끼곤 한다. 그러나 심리학자 브레네 브라운은 자기 사랑은 타인과의 비교가 아니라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말하였다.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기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자기 자신을 위한 사랑의 첫걸음은 자기 인식, 긍정적인 자기 대화, 자기 돌봄, 그리고 비교 지양에서 시작된다. 이러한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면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